인트로! 여러분 간만에 레넥톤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티모네요. 카밀이네요. 누구야? 너 어디야? 뭐야? 어떤 식이야? 아, 카밀이네. 뭐 라인 이상해. 뭔가 티모도 top을 가도 되고 라인 조금 이상하네. 어쨌든 카밀입니다. 카밀 대 레넥톤 상성이면은 레넥톤이 좀 더 좋아요. 우위에 있습니다 확실히. 일단 카밀 같은 경우에는 애매해. 저게 진짜 챔피언이. 오히려 맞딜 캐릭인데 맞딜에서는 웬만하면 레넥톤이 거의 다 이기죠. 뭐 잭스, 리븐, 뭐 이렐리아 이런 애들도 레넥톤이 씹어먹을 수 있는 그런 상성이라서 카밀도 똑같아요. 근데 잘하면은 진다. 레넥톤이 못해야 지고 적당하면은 그냥 이깁니다. 엄청 좀 쉽게 견제해주고. 근데 얘 이거 도란방패여가지고 킬따기 좀 힘들겠다. <clears throat> 나 완전 극딜 세팅이긴 한데 아무리 극딜 세팅이라 그래도 애매한 건 애매한 거라. 렝가 왔네. 근데 렝가가 온 거면은 오케이, 저만 안 써도 되는데 써줘야지. <laughs> 굳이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써드렸어. 일단 카밀이 선트포를 올리기 때문에 엄청 느려요. 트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비싸다 보니까 다른 여타 좀 싼 거 있죠. 싼 거 올렸을 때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확실히 싼 거 올리는 챔피언들한테 비해 같이 트포를 올리면 상관이 없는데 레넥은 올리지 않는다. 레넥은 아예 안 올리지. 이거 한 대 때리면 5 오르지, 5. 이거면은 다이브가 가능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충분히. 일단은 포탑 한 대 때리고 감도 좀만 기다려야 되자 이거. 아니면 애가 날 평타 때리든가. 그렇지. 아, 근데 이게 왜 안 죽어? 아, 진짜 아니다. 아우, 짜증나. 오케이. 어느 정도 피 많이 깎고. 이게 다이브는 이제 또 안 되는 게 카밀이 저기 궁이 개사기예요. 그러니까 카밀이 죽어도 궁이 남아있어. 그래서 약간 조금 거슬립니다. 너무 사리는데 진짜 너무 사려가지고 게임이 잘 안된다. 딜교환이 아예 안 일어나. 오케이, 이까지. 아파. 아, 개 아파. 이거 봐, 절대 안 들어온다니까. 내 피가 이밖에 없는데? 이거 봐봐, 절대 안 들어와. 너무하네 진짜.
슉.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빨 들어와 임마. 피가 50%면은 쉴드도 뚫을 수 있거든요. 이제 딜이 세가지고 제가. 위험했다 방금. 이거 그냥 궁키가 덤벼보지 왜 안 덤볐대? 이제 이거 닌타비여가지고 좀 따기 힘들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닌타비가 확실히 진짜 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에서 딜이 안 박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레넥은 불클이 진짜 효과가 좋아요. 많이 때려 얘가. 이게 1stack, 그 다음에 이게 3stack, 그리고 이게 1stack이어가지고 바로 5stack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평타 섞으니까 한 콤보에 6stack이 바로 들어가. 그래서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극딜이어도 불클을 올립니다. 그냥 효과 좋지? 바로바로 올리는 거야 뭐. 들어가면 켜주고. 이거 한 방인가 이제? 아, 한 방 아니네. 왜 이렇게 약하냐? 야, 뭐야. 극딜인데 이게 왜 한 방이 안 나와? 어우, 빠르다 진짜 얘 확실히. 확실히 빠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까지만 됐죠. 이러면은 킬각 나왔어요. 평탄 때려두고 살짝 피해주고, 평탄 때려두고 살짝 빠졌다가 움키고. 아, 제발 빨리 풀려라. 나이스. 안전하게 할 거면은 불클을 올리고 아니면은 그냥 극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극딜을 하는 거예요. 어차피 재밌자고 게임하는 거니까. 이까지만 하고 일단은 이거는 내려갑시다. 렝가가 있으니까 여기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먹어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렝가 킬을 한번 따고 레드를 먹고. 아, 레드까지 내가 털었으면 좋았는데 좀 아깝다 그거는. 아이고, 이속이 너무 빨라 이 친구 진짜. 자, 여기 한번 숨었다가 들어가면 켜주고. 안 켜졌네. 내 이는 왜 한 대밖에 안 맞은 거야? 이거 아예 안 맞은 거야 아예. 왜 맞는 판정이 아니었지? 좀 이상한데 이거는? 이건 조금 이상해.
드랄 켜주죠. 궁을 킨 다음에 스택을 모으세요. 스택을 천천히 모으시고 그 다음에 E로 들어가서 W 쓰고 EQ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스택을 쌓을 수 없는 경우에는 먼저 선궁을 쏟은 다음에 스택을 모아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적을
이거는 뭐 레넥톤 해본 사람은 다 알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아, 카이사가 왜 날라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카이사가 왜 날라와 여기서? 그리고 일단은 불크를 올릴 때에는 점화석을 먼저 올리는 게 좋겠죠. 어차피 이게 롱 소드 하나로 이득을 못 봐 진짜로. 그러니까 막 돈 800원 있으면은 이거 사고 이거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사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진짜 효과가 없어. 이게 뭐 이거 뭐 체력 150에 AD 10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차라리 쿨감 10%에다가 체력 200이 훨씬 낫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덤비면 그냥 까죠. 먼저 킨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것도 죽였을 거예요 아마도.
더블 킬.
그냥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게임이 오래 가려면은 좀 밑에가 좀 힘들어야 되는데 하는 판마다 다 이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bottom이면 미드면 진 적이 없어. 그냥 싹 다 약간 다 찍어 누르는 느낌이야. top 이긴다고 해서 뭐 밑에 뭐 지장 주는 거 별로 없거든. 근데 엄청 이기네?
학살 중입니다.
한 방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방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방이고. 오케이. 그냥 그으면은 죽는 거지 뭐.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봐봐. <laughs> 이게 중후반까지는 엄청 세. 아직까지 뭐 올라 멀었어. 유통기한 오는 시기가 대충 한 30분부터 오거든? 아직도 10분이나 남았죠? 10분 안에 게임 끝내면 되는 거야. 그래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안된다. 1호 슈 키고 날아간 다음에 부스터를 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 <laughs> 힐, 야 힐을 왜 쓴 거야? 어차피 죽었는데 어떻게 또 한번 살아가지고 저거 블리츠 한번 죽여보려고 그냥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으면 깔끔하게 죽는 게 낫지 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티모는 좀 싫다 진짜. 아 저 티모가 실명 때문에 조금 거시기 한데.
실명을 쓰면은 맘 편하게 들어갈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명을 안 쓰면 뒤져야죠. <laughs> 실명을 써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텐데 실명 안 쓰면 뒤져야지. 뒤져야지.
특히
몸이 약하면 뒤져야지. 뭘 버티려 들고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얘 진짜 단단하다. 근데 아니 진 피가 안 달아. 야, 내 딜이 얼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딜이 안 다는데 진은? 아, 진이 엄청 튼튼한 챔피언인가봐. 원래 사실은 레넥이 약한 게 아니라니까? 레넥이 약한 게 아닌데 진 진짜 튼튼한데? 저 닌탑이 하나로 방으로 올라가야죠. 몇 올라가? 30인가 올라가지 않아? 너무 튼튼한데 진짜? 말이 안 되죠? 아까도 그랬어. 근데 내가 약한 줄 알았는데 저게 튼튼한 거야. 봐봐, 딜 엄청 많이 넣었네. 28,000이나 넣었어. 진 받은 피해랑 못 가? 별로 안 맞았네. 어쨌든 레넥이었습니다. 끝!